됐다. 우리가 이 전화번호를 몇 달째 사실조회 신청해서 드디어 오늘 받았는데 우리는 이 전화번호가 99.99% 김한수 게 아니고 실제 이 계약서를 작성한 직원 김성태 거라고 우리가 주장해왔죠. 김성태 거라고 나왔어요. 이게 김성태 걸로 나왔습니다. 왜 사인은 김한수가 했는데, 그리고 검찰의 지금까지 주장은 현재까지는 김한수가 가서 계약을 했다 그랬는데 왜 전화번호는 김한수가 아닌 자기 직원 전화번호를 갖다 적었냐 이거예요. 더군다나 이 태블릿 PC를 회사에서 쓸 것도 아니라면서 이춘상이 주려고 만들었다면서 그걸 왜 가입사실 연락처를 직원 전화번호로 해놨겠어요 이거. 간단합니다. 이게 어디까지 지금 자료가 올라왔는지 모르겠네. 자, 이게 홍성준이가 우리한테 준 이 증거 자료예요. 이 계약서에. 이것들이 이렇게 줬어요. 박근혜 대통령 자료에는 요게 안 막혀 있었어요. 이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막혀 있어요. 원래부터. 이 두 개는 박근혜 대통령 쪽에 줄 때는 안 막혀 있다가 내 사건에는 홍성준 검사가 이걸 막아놓고 줬습니다. 이게 뭡니까? 바로 김성태 전화번호. 이게 뭐예요? 요게 바로 법인카드. 이 두 개가 이 계약서가 위조됐다는 결정적인 증거였거든요. 요 두 개를 막고 준 겁니다. 기가 막히게 막고 준 거죠, 이거. <clears throat> 이거 뭐 우리 독자들 많이 알 텐데, 이게 문제가 여기서 시작된 거거든요, 이게. 김한수가 계산했다 그러면은 어떻게 네가 개인으로 계산한 태블릿 PC를 너는 어디 간지 모를 수가 있냐 이런 말이 나오니까 김한수와 검찰은 처음부터 김한수의 회사 마레이 컴퍼니 법인카드로 자동이체했다는 주장을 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 실제 이건 위조된 계약서예요. 지금 이거는 실제 김성태가 직접 그 당시 가서 쓴 계약서에는 이게 없었겠죠. 회사 카드 이게 없었겠죠. 이게 없어버리면은 김한수가 아 나는 회사가 그냥 자동으로 냈기 때문에 몰라요라는 알리바이가 안 되니까 검사실에서 부랴부랴 이거 하나 SK 가서 얻어와가지고 직접 조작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조작이 이 계약서예요. 이걸 집어넣기 위해 조작한 거예요. 이걸 집어넣기 위해서. 원 계약서는 이게 없으니까. 그럼 이제 계약서를 어떻게 조작했겠냐? 진짜 계약서를 옆에 두고 갖다 베꼈을 거 아닙니까? 진짜 계약서 갖다 두고. 그러면은 이거 이 전화번호는 진짜 계약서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갖다 베낀 거죠. 그냥 뭔 모르고. 그래서 김성태 계약서가 나온 거고.
요것만 이제 집어넣은 거죠. 요것만 집어넣고 이런 것들로 그냥 다 갖다 베꼈을 거예요, 이것도. 근데 이 베낀 문체가 김한수 문체예요. 이걸 지금 인정하고 있어요, 검찰도. 이거 SKT든 LGT든 아마 대리점 가서 계약서 써보면 알겠지만은 이 복잡한 이 글자를 소비자에게 쓰도록 하는 대리점이 있습니까? 이거 쓰라 그러면 써요? 이 귀찮은 거를? 대리점 직원들이 다 써놓고 이것도 다 써놓고 이 복잡한 숫자 어떻게 씁니까? 사인만 시키잖아요, 원래. <clears throat> 근데 이거는 검사실에서 조작을 한 거니까 김한수가 다 쓴 거예요, 이거. 똑같아요, 지금 글씨가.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다 대리점 직원이 쓰죠, 이런 것도. 다 똑같죠, 글씨체가. 대리점 직원이 하나도 안 썼어요, 이 계약서를. 그래놓고 김한수 사인했는데, 그럼 전화번호가 김한수 거가 돼야지. 자기가 계약했는데. 자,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더 황당한 게 그거였잖아요. 이게 이제 이 몇 페이지야 이거? 내려보자. 자, 1페이지에요 이게. 1페이지 계약서 사인 김한수. 2페이지 계약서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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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다르죠? 똑같이 김한수 이름을 적었는데 2페이지 사인이 달라요. 김한수가. 자, 3페이지 봅시다. 3페이지 또 이 사인 튀어나왔어요. 3페이지에. 4페이지. 1페이지, 3페이지 사인과 2페이지, 4페이지 사인이 달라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왜 이런 사태가 벌어졌냐, 이거는. 조작을 시차가 둔 거예요, 조작 시차를. 이거는 원래 싹 다 김성태 이름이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김성태 이름이. 근데 이거는 검찰에서 조작을 하고, 이거는 검찰이 아닌 SKT 조작을 하면서 사인이 이제 김성태 사인 들어가 버린 거죠, 이거. 이걸 지금 검찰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이 건에 대해서? 둘이, 김한수와 김성태가 둘이 가서 둘이 사인을 번갈아서 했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두 놈이 사인을, 아니, 그러면 김성태, 김한수 둘이 이름 하던지, 왜 이름은 김한수인데 사인을 두 놈이 번갈아서 여기다가, 옆에다가 다른 사인을. 지금 검찰이 이렇게 변명하고 있어요, 이거. 두 놈이 번갈아서 했다고 사인을. 오죽 변명할 게 없으면. 그거 말고 지금 걸린 게 워낙 많은데, 자, 제가 이제 추미애 같은 애들이 안 해도 문제가 없다 생각하는 게, 그리고 태블릿 PC 그거 안 줘도 문제 없는 게 계약서 위조 가지고 게임 끝낼 수가 있어서 그래요. 이 계약서 똑같은 거를 바로 하나카드가 가지고 있어요. 이 계약서 똑같은 거. 이 1페이지 아니 3페이지를. 그래서 우리가 일찌감치 이거 검찰이 새로 만든 것 같으니까 위조한 것 같으니까 하나카드의 계약서를 받아보면은 비교하면 될 거 아니냐. 위조가 안 됐으면 하나카드가 갖고 있는 계약서하고 똑같이 있겠죠. 그게 지금 우리가 신청한 지 한 6개월 됐는데 아직까지 법원이 그걸 안 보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나왔고, 아니 검찰이 태블릿 안 가져온다면서. 그러면은 하나카드에 있는 계약서를 다시 가져와가지고 비교하자. 분명히 틀릴 겁니다, 이거하고. 그럼 그걸로 끝나는 거죠. 태블릿 조작보다 계약서 조작이 더 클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또 하나 할 수 있는 거는, 그것도 우리가 신청했는데 아직까지 안 하고 있는데, SKT의 이 계약서 서버를 우리가 뒤지겠다. 이게 조작되지 않은 거라면은 2012년 6월경에 저장이 돼 있었어야 되는 거죠, 이게. 그 당시에. 이게 조작이 됐다면은 2016년 탄핵 당시나 지금이겠죠. 저장 일자만 우리가 확인하면 돼요, SKT 서버에서. 그래서 우리가 경찰에 고발했는데 경찰 이것들은 SKT 서버 조사도 안 하고 그냥 불기소해가지고 좀 올라가 있는데, 우리가 또 항고하고 그쪽과 관계없이 우리는 재판부에다가 이미 신청했단 말이에요. SKT 서버 우리가 들여다보겠다. 그리고 하나카드에 있는 계약서 우리가 가져오겠다. 그것만 해주면 끝나잖아요, 이제. 그래서 아마 재판부가 태블릿 PC 그거를 본체와 imaging 파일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압수수색 영장을 해줘야 되는데, 뭐 좀 무섭다 그러면은, 아 그럼 좋다, 그럼 그건 다음에 미루고 이거나 합시다 그러면은 하나카드 계약서하고 SKT 서버부터 우리가 뒤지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 해주겠죠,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이제 추미애나 윤석열 싸움에 대해서 별로 관심 안 갖고요. 우리 힘으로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추미애한테 계속 보내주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고 다음 주 정도에 한번 법무부 가서 제가 기자회견 해가지고 그 정도는 하려고 그래요. 뭐 이미 뭐 하기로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야, 이거도 이제 우리가 추미애한테 줘야 되는데, 이거. 배째라. 이거 완전 배째라니까, 이거. 그러니까 안 준다는 의견을 좀 더 세련되게 써야지. 어떻게 이 따위로 그냥. 더군다나, 애초에 이거는 김민정 공판검사가 줘도 된다고 자기가 사인을 해서 재판부가 제출 명령했는데, 김민정 검사는 이거를 줘도 된다고 사인한 다음에 바로 휴직을 해버리고 장욱환이라는 자가 들어와서 엎어버렸어요. 저는 이 김민정의 휴직이 윤석열이가 강제 휴직시킨 거 아닌지에 대해서 추미애에게 감찰을 요구할 겁니다. 그리고 김민정 검사 당연히 우리 재판부에 증인 신청할 거예요. 아니 네가 yes한 이유는 있을 텐데 지금 이 자들이 엎었다. 그 과정이 뭔지 설명해라.
그래서 재판부 기피 신청까지 고려 중인데 내가 볼 때 재판부가 압수수색 명령을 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날 재판에도 좀 알겠지만은 검사한테 10번 강조했거든요. 지금 피고인들이 압수수색하겠다고 왔으니까 이거 참고하라는 얘기는 안 주면 압수수색 영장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내가 볼 땐 지금 이 검찰 쪽보다도 SKT 압수수색 영장이 더 효과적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보류하더라도 SKT 것만 먼저 주면은 <laughs> 일단 제가 좀 시간을 보려고 그래요. 이 사건 관련해 수사 및 공판검사는 아니 본인들이 보관을 안 해도 이거는 대검찰청에서 보관한 거 다 지금 알려져 있는데, 자, 법원은 애초에 검찰 주장과 달리 여러 증거들이 김한수의 태블릿이라는 사실을 가리킨다는 변호인의 주장을 받아들여 이미징 파일 열람복사 허가를 했는데 검찰에 명령했고 검찰도 동의했었는데 지금 자기들이 엎어버렸잖아요, 이거. 하여튼 지금 검찰의 주장은 이 태블릿 PC가 이 사건에서 살펴볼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주장하는 거예요. 살펴볼 필요가 없다. 태블릿 PC 때문에 사람을 감옥 보내놓고 태블릿 PC는 안 봐도 된다, 이 사건 내에서. 이것들이 뭐 하자는 거야, 이거. 그리고 바로 이 태블릿 PC 분석 감정서를 제출했는데 원본을 우리가 봐야지 이게 조작됐는지 안 됐는지. 이걸 그럼 철회하던지 다 국과수하고 검찰 그 포렌식 보고서를 이거 다 갖다 집어넣고 자기들은 또 따로 태블릿 조사해가지고 다 의견서 넣어놓고 자기들은 보고 마음껏 넣어놓고 우린 볼 수 없게 한다. 이건 아무리 문재인 쪽 판사라 그래도요, <laughs> 이거는 못 받아들여요. 이거는 끝났어요. 이 정도 논리는 얘들을 돌파 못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때려잡는 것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추미애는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돼요. 이제 별 도움 뭐 받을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하겠다면 도와주고. 그리고 SKT 이거, 야, 이 정도면 100개 들어야 될 텐데. 아니, 이거를 지금 SKT하고 검찰은 두 놈이 사인을 번갈아서 했다고 지금 주장을 한다니까. 김한수와 김성태가. 그러면 이름도 김성태를 적던지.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SKT가 이거를 공란 줬어요. 이거를. 이게 지금 인감증명이죠. 사업장등록증이죠. 여기 뭐가 있을까요? 이게? 김성태의 위임장이 있겠죠. 이게. 김성태가 김한수로부터, 김한수 대표이사니까 대표이사로부터 위임장을 집어넣었을 텐데 SKT가 이거 지우줬겠죠. 이거 왜 지워줬을까 우리가 그랬었거든요. 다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원래 이 조작 내용들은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얘기했으니까 뭐 기사를 보시면 다 알 겁니다 아마.